안녕하세요. 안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새롭게 보는 도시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30페이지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새롭게 보는 도시 이야기에 대해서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서는 많은 도시들에 대해서 여러 나라들의 도시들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일단은 독일에 있는 프랑크푸르트라고 있다고 합니다. 프랑크푸르트의 중앙역은 이렇게 생겼고요. 약간 제가 봤을 때 약간 이쁜 성처럼 생긴 것 같고요. 그곳에는 괴테 동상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곳의 상징인 해머링맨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중국 홍콩 쇼핑의 천국 홍콩인데요. 그곳에서는 쇼핑을 되게 많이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빅토리아 피크에서 바라본 시내가 엄청나게 반짝반짝합니다. 그리고 뭐 가게들이 되게 뭔가 많은 것 같고요. 컨벤션 센터와 센트럴 플라자도 좀 유명한 것 같고요. 쇼핑가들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큰 광장이 있는 중국의 베이징인데요. 일단은 여기가 광장인데 광장이 일단 기본적으로 되게 큰 것 같고요. 베이징 시내 중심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천안문 광장이라고 하고요. 여기 쯔진청 자금성은 중국 명 청나라 때 궁전인데 지금 저도 이런 거 많이 봤는데 여기 아주 작게 그 중국의 그 사람 얼굴이 이렇게 있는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마오쩌둥이라는 사람이 여기에 되게 유명한 업적을 남겼었는데 그래서 마오쩌둥을 기리는 기념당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랍에미레이트의 상상의 힘으로 일군 두바이가 있는데요. 일단 두바이 제가 봤을 때 여기 되게 건물들도 되게 뭔가 반짝반짝 많고요. 또 건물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사막의 기적이라고 불립니다. 왜냐면은 옛날에는 진짜 되게 뭐가 없었는데 이제는 엄청난 대도시가 되었으니까요. 그리고 여기에는 버즈 알 아랍 호텔이 있는데 이렇게 이 모양이 이렇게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여기 가봤는데 뭔가 이뻤어요. 그리고 영국에는 케임브리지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요. 그곳은 교육 도시라고도 합니다. 왜냐면은 그러면 그곳에 유명한 학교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옥스퍼드 대학교는 영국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교인데요. 이렇게 생겼고요. 1249년에 세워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의 라스베이거스라고 있는데요. 그곳은 관광의 도시라고 합니다. 뭐 게임하고 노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고 하고요. 여기 화려하게 불빛이 있고요. 엄청 이쁩니다. 저 카지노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이런 게 집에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여기 벨라지오 호텔과 인공호수인데 그곳에서는 밤마다 분수쇼가 벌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벨라지오 호텔의 내부이고요. 그리고 여기 룩쇼 호텔의 레이저쇼. 근데 레이저를 이렇게 그냥 뿜나 봅니다. 그리고 프랑스의 파리는 많은 예술 작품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는 여기 박물관이 되게 유명하죠. 루브르 박물관이라고 약간 이렇게 생겨가지고 또 여기 길거리 화가들이 많이 모이는 곳인 몽마르트르 언덕의 카페들입니다. 되게 이쁘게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로댕 미술관도 이렇게 있고요. 조각가 로댕의 작품을 전시하는 미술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스트레일리아에는 시드니가 있는데요. 시드니는 이렇게 유명한 게 오페라 하우스가 이렇게 있죠. 엄청 이쁘게 잘 지어놓은 건물 같습니다. 그리고 하버 브릿지라고 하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곳은 시드니의 상업지구와 시드니항을 가로지르는 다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인데버호는 북선장이 항해에 사용한 모습을 복원한 그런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축구를 사랑하는 리우데자네이루 이륙이라고 하는데요. 그곳은 브라질에 있고요. 여기는 그곳의 축구 경기장이고요. 해변도 있는데 그곳은 아름다운 항구 도시로 꼽히는 리우데자네이루의 동쪽 해변 이렇게 엄청 넓게 펼쳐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쪽에는 가파른 산들이 이 자세히 보시면 산이 보이고요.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거 팔 벌리고 있는 동상 엄청 큰데 저 이거 영화에서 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밤 풍경의 서울, 대한민국인데요. 대한민국 한강 밤에 여기 있는 풍경입니다. 그리고 경복궁과 수문장 교대식 또 이렇게 궁궐을 지키는 그런 거 교대식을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산 꼭대기에 있는 이제 남산 타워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듯 새롭게 보는 도시 이야기들에 대해서 나눈 이야기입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 전 세계 도시들이 각각 다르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 일단은 도시들이 되게 다양하다는 것이 인상이 깊었습니다. 느낌은 첫 번째, 아까 전에 저기 아랍 에미레이트 쪽을 그쪽을 보니까 이제 원래는 도시가 아니었는데 이제 도시로 확 변해서 되게 유명해져서 저도 그렇게 어떤 한 마을을 엄청나게 이쁘게 도시처럼 만들고 싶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일단은 이렇게 많은 도시를 보니까 꼭 한 번쯤은 가보고 싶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이렇게 많은 도시들이 있는데 그 도시 외에도 다른 도시들은 무엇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 한국에는 서울이라는 도시가 있는데 그 한국의 서울 도시 다음으로 많이 사는 곳이 어디인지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건 첫 번째, 저도 이제 더 많은 나라들의 도시를 찾아봐야겠습니다. 두 번째, 아까 전에 궁금하다고 한 것들을 저희가 다 찾아봐야겠습니다. 여러분도 새롭게 보는 도시 이야기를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세계의 도시들을 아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